제가 제일 좋아하는 덱이요? 당연히 무덤 덱이죠. <laughs>
오늘은 한국인이 제일 좋아했던 마법카드 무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몇 개월 전에 기베무에 대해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영상에선 무덤에 대해 그렇게 자세히 설명을 못했거든요. 오늘은 제대로 무덤을 털어보겠습니다. 자, 무덤 마법 오엘릭스의 전설 카드고요. 사 타일의 반경, 지속시간 구 초 동안 열세 마리의 해골이 나오는 카드입니다. 물론 뭐 말이 구 초지 이 초 정도는 이제 무덤 나올 때 브금 아시죠? 드드드드드드드 그거였나? 아무튼 굉장히 웅장한 브금, 이거 나오는 시간입니다. 지속적으로 해골이 나오기 때문에 완막하기 굉장히 어려운 카드죠. 몸빵 없이 그냥 들어가도 최소 몇 대는 치기 때문에 데미지를 넣기 좀 쉬운 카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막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래서 무덤덱, 특히 기베무는 no skill deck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No skill, 스킬이 필요 없는 덱이다. 뭐 어렵게 들어갈 필요 없이 무덤 딸깍하면 상대 타워를 터뜨릴 수 있다 라고 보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뭐 어느 정도 인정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무덤충으로서 약간 어, 자존심 상하고요. 아무튼 무덤은 사기 카드라고 불리면서 메타를 장악했던 때가 꽤나 있었습니다. 이제 뭐 랭커들 중에서도 무조건 무덤 랭커는 있었죠. 또 무덤덱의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음, 기베무, 뭐 자무, 기마무, 머베무, 고슈무, 무빙, 볼무빙 등등 뭐 수많은 무덤덱이 존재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무덤덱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한번 보고 이 무덤이 어떤 식으로 메타를 장악했었는지 한때 무덤 랭커로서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덤은 이천십육 년 구월에 메가미니언, 얼음골렘, 인페르노 드래곤과 함께 스포가 되었습니다. 실제 출시는 다음 달인 시월 이십팔일이었죠. 이제 사람들은 무덤이 공개되었을 때 좀 신기했고 뭐 해골이 계속 튀어나오니까 해, 신기할 만하죠. 무덤의 엘릭서가 약간 무겁다고 생각한 유저들도 있었죠. 또 독마법으로 쉽게 수비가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뭐 완막은 안되지만 맞긴 하죠. 하지만 그때의 무덤은 당연히 지금 무덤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일단 반경이 오 타일, 지속시간 십 초였고 해골이 생성되는 곳은 랜덤, 그리고 무덤을 쓴 지 일 점 오 초 만에 해골이 생성됐죠. 이러면 무덤에 나오는 해골의 수도 열일곱 마리 정도인데 개사기 아니냐 이거? 무덤의 성능이 좋은 걸 확인한 유저들은 바로 무덤을 쓰기 시작했고 여러가지 덱이 탄생했습니다. 자이언트 무덤, 빙결까지 넣은 자무덱, 도끼맨을 넣은 무덤덱, 볼러와 인타를 넣은 무덤덱, 얼음마법과 독마법 둘 다 넣은 무덤덱, 뭐 여러가지가 있었는데 특히 자이언트를 넣은 무덤덱은 워낙 자이언트가 든든한 몸빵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초반엔 자무가 좀 많았죠. 얼음 골렘도 그때 출시했기 때문에 몸빵으로도 쓰였고요. 이제 얼마 안 가서 십일월에는 토네이도가 출시했습니다. 이건 뭐 무덤덱이 없어서는 안 될 동반자죠. 아, 요즘 필요 없구나. 그때 당시에는 토네이도의 등장으로 광역카드들의 위력이 더 세졌기 때문에 무덤덱의 수비, 뭐 베이비 드래곤, 볼러, 도끼맨과 같은 카드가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죠. 특히 이런 구성의 무덤덱, 예전에 진짜 많이 썼던 조합입니다. 기사나 얼굴, 볼러와 같은 몸빵으로 공격을 가고 광역카드와 토네이도의 수비가 이 덱의 핵심이었죠. 이런 덱 덕분에 무덤덱은 랭커들도 즐겼으면서 메타를 점점 지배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들어서면서 픽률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설 정도였죠. 당시에 이제 고블린 갱이 출시하면서 순환덱의 인기를 끌자 무덤도 잠시 휘청이는 모습을 보였지만 무덤충들은 그런 거에 쫄지 않죠. 어떻게든 버텨냅니다. 뭐 메타가 맞지 않더라도 메타에 맞게 무덤덱을 짜면 된다. 암흑마녀가 출시되어 뭐 메타가 혼란스러울 때도 이 무덤덱에 암흑마녀 넣으면 되잖아. 뭐 도끼맨이 날뛸 때도 무덤덱에 도끼맨 넣으면 되잖아. 뭐 이런 식으로 메타를 아주 악용시켜버리는 무덤덱이죠. 사실상 적이 없었다. 뭐 토네이도의 너프가 또 있었지만 무덤의 픽률은 엄청났고 이제 결국 슈퍼셀은 이천십칠 년 팔월에 무덤을 너프시키기로 결정합니다. 무덤의 지속시간이 십 초에서 구 초로 줄어들고 해골의 수도 열일곱 마리에서 열다섯 마리로 줄어든 것이죠. 이 너프는 생각보다 치명적인 너프였습니다. 해골이 두 마리 줄어든 것은 타워의 어그로를 끌어줄 해골이 줄어들어 어, 들어가는 타워의 데미지가 생각보다 차이나죠. 이 너프로 인해서 픽률이 좀 떨어지자 갑자기 이제 슈퍼셀은 쫄려가지고 어, 시월에 rework를 시키는데 무덤의 지속시간은 다시 일 초 늘리고 첫 번째 나오는 해골이 영 점 오 초 늦게 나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무덤의 반경을 오 타일에서 사 타일로 줄여버렸습니다. 거기다가 해골이 랜덤으로 생성되는 요소를 조금 줄여가지고 가장자리에 나오는 해골이 많아졌죠. 이 rework로 인해서 무덤은 픽률이 다시 떡상하진 않았지만 안정적인 픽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좀 더 밸런스 있게 rework가 됐고 뭐 무덤은 이대로 예, 무난하게 지낼 것으로 보였죠. 그때 무덤덱은 역시 순환 무덤덱, 메가 미니언과 얼굴을 넣은 기베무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예, 그 무덤덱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유행을 탔던 덱이었고 이 덱을 기준으로 많은 덱들이 또 탄생했었죠. 얼굴 대신에 대포카트를 넣은 데카 무덤덱, 기사를 넣은 기베무, 발키리를 넣은 발베무, 다크프린스를 넣은 닥베무, 아무튼 겁나 많습니다. 메타에 맞게 몸빵이 계속 변화되어 왔습니다. 뭐 아무튼 무덤은 그렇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천십팔 년에 바바리안 통이 나오면서 무덤덱에 바통을 많이 채용하곤 했죠. 특히 데카 무덤덱은 메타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얼음 마법의 rework, 해골을 잡을 수 있게 되면서 무빙덱이 존재감을 드러냈고 볼무빙이 날뛰곤 했죠. 이천십구 년에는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가장 메타가 혼란스러웠던 때입니다. 엘릭서 골렘, 마녀, 도끼맨, 유저들을 미치게 만든 카드들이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초반에 무덤은 어울리는 덱을 찾으려 했지만 메타에 적응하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로자가 날뛰자 바바리안을 넣은 무덤덱이 나오기도 하고 뭐 기베무도 역시 미친 수비를 보여주면서 메타에서 애써 적응했죠. 팔월이 되면서 무덤은 더욱 픽률이 올라갔고 엘릭서 골렘이 쌩 난리를 쳐도 기베무의 수비를 뚫을 수 없었습니다. 이 혼란스러운 메타에도 무덤은 꿋꿋이 버틸 수 있는 수비력이 미친 덱이었죠. 시간이 지나서 이천이십 년이 되었고 항상 무덤덱이 메타에 있진 않았지만 절대 죽진 않았죠. 토네이도가 rework를 받으면서 픽률이 떨어지자 토네를 빼고 머스킷병을 넣은 무덤덱이 인기를 보였습니다. 로얄 훈련병과의 시너지도 강력했던 무덤은 결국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너프를 먹는데 해골이 무조건 무덤의 가장자리에서만 나오도록 변경된 것이죠. 근데 이는 너프가 아니었습니다. 무덤의 위치를 정석 위치에 두면 타워 바로 앞에 해골이 소환됐기 때문에 이거는 뭐 오히려 너프 전보다 딜이 더 들어가는 슈퍼셀의 큰 그림 보여줬죠. 너프를 가장한 버프 좋았다. 너도 역시 무덤충이었구나.
하지만 슈퍼셀은 예, 이걸 보고 무덤충이 아니었는지 예, 바로 롤백 시켜버렸고 다음 달에 다른 너프를 적용시킵니다. 무덤의 첫 번째 해골 생성 속도가 이 초에서 이 점 이 초로 늘어지면서 총 해골이 열다섯 마리로 줄어드는 그런 너프였죠. 뭐 이건 아쉽게도 너프가 맞았습니다. 예, 누가 봐도 너프죠. 이 너프로 무덤의 픽률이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금방 복구하긴 했지만 뭐 사실 무덤 유저들은 이딴 걸로 실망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되자 엄마 마녀의 등장으로 무덤은 약간 골치를 겪습니다. 엄마 마녀 인기도 괜찮았거든요. 그때 이제 엄마녀의 픽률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기 때문에 무덤 유저들은 이제 엄마녀랑 매칭이 안 되도록 기도하는 수밖에 없었죠. 물론 뭐 무덕 대신에 fireball을 넣은 무파덱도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엄마녀의 인기가 식자 무덤은 다시 활기를 되찾습니다. 마녀가 버프를 먹고 자무덤도 돌아왔죠. 시월이 되어 새로운 등급 챔피언도 출시했습니다. 무덤과 잘 어울리는 카드가 하나 있었죠. 바로 해골킹. 해골킹은 해골이 죽으면 스킬이 채워지죠. 기베무의 기사 대신에 해골킹을 넣은 킹베무와 뭐 마녀와 해골 군대 같은 해골이 많은 무덤덱에도 이 해골킹을 넣어서 쓰기도 했습니다. 무덤은 절대 메타에서 벗어나지를 않았죠. 이천이십이 년이 되어도 다양한 무덤덱들은 유저들을 괴롭혔습니다. 제가 좀 괴롭혔죠. 그때 무덤 픽률은 그랜드 일 위, 승률은 거의 육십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결국 사월에 무덤의 너프가 오랜만에 적용되었는데 뭐 큰 건 아니고 무덤의 전체 해골수가 열다섯 마리에서 열네 마리로 한 마리가 사라진 것이죠. 근데 뭐 물론 뭐 레리가 사라진 건 아니고요. 예, 그냥 뭐 한 마리 원래 없었다고 생각하면 돼서 금세 유저들은 적응하긴 했습니다. 뭐 원래 무덤은 강력했다는 뜻이죠. 이후에 무덤덱은 그럭저럭 활약을 하면서 더 이상 너프를 받진 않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수도자 피닉스 메타가 오자 뜬금없이 무덤의 픽률이 오르는데 수도자 피닉스를 뭐 킹베무가 잘 잡았나 봅니다. 그 끔찍한 메타가 사라지자 무덤은 다시 픽률이 정상화됐고 다행히 너프를 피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옵니다. 이천이십삼 년엔 무덤에 관심이 꽤나 적었습니다. 메타부터 아처가 버프를 받으면서 조금 살아남기 힘들었고 진화카드가 출시하면서 여러가지 망할 진화카드, 뭐 로켓병이나 로자 이런 메타에서 힘을 쓰지 못했죠. 다행히 진화 기사가 나와서 그나마 진화 무덤덱을 쓸 수 있긴 했습니다. 뭐 하지만 메타덱으로 자리 잡았다 보기에는 살짝 애매했죠. 인 줄 알았으나 리틀 프린스가 출시하면서 이제 리플을 넣은 무덤덱이 픽률 일 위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참 생명력 끈질기네 이 녀석. 역시 간무덤. 이천이십사 년이 되어도 무덤에게 나쁜 소식은 없었습니다. 뭐 진화 고리가 나왔기 때문에 완전한 진화 무덤 쓸 수가 있었고 대포 사수가 나오면서 어, 무덤 수비 못할 것 같은데? 예, 무덤덱의 승률을 올려줄 것으로 보였죠. 하지만 갑자기 무덤의 너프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 슈퍼셀 좀 지겨웠나? 예, 무덤의 지속시간이 구 점 오 초에서 구 초로 줄어들면서 총 해골수가 열세 마리가 되어버린 것이죠. 작작 줄이자. 물론 뭐 무덤을 지겨워하는 유저들이 많았고 메타에서도 끊임없이 보였기 때문에 너프가 잘못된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원래 열일곱 마리 나왔던 무덤이 열세 마리 나오는 건 좀 킹받죠. 이 너프로 뭐 당연히 픽률에 긍정적인 영향은 없었지만 나락을 가진 않았고 이천이십오 년이 됩니다.
토네이도가 너프를 받습니다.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감소한 끔찍한 너프죠. 이로 인해서 사실상 기베무는 쓰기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톤의 성능이 완전 나락을 가버렸기 때문이죠. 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무덤도 이제 끝인가? 진짜 무덤의 시대가 갔나? 싶던 찰나에 진화 마녀가 나오더니 진마녀 무덤을 쓰고 <laughs> 그리고 토네도 사실 대체가 불가능해서 아직도 무덤에 토네를 넣어서 쓰기도 하더라고요. 물론 뭐 예전만큼의 픽률과 승률은 절대 안 나오죠. 뭐 이렇게 현재까지 왔는데 최근 진화 마녀가 너프를 먹은 가운데 이 무덤은 이제 진짜 쓸 덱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지만 아닙니다. <laughs> 저는 무덤을 계속 지켜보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기베무는 죽더라도 무덤은 절대 죽지 않는다. 뭐 새로운 사기 카드가 나오면 웬만하면 무덤이랑 쓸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또 진화 용광로가 출시해서 용광 무덤덱이 날뛰고 있더라고요. 현재 무덤의 ultimate 구간 픽률은 십 퍼센트대고 전체 랭크 게임에서도 팔 퍼센트대의 픽률을 보여주면서 뭐 무덤과 토네이도의 너프가 소용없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자랑스럽네요. 이제 무덤덱은 용광 무덤 말고도 기베무나 마녀 무덤, 자무덤도 아직까지 쓰고 있는 모습이고요. 물론 뭐 기베무는 예전의 위상을 이제 보여주기는 힘들겠지만 무덤 마법 카드 하나만 봤을 때는 아직도 강력한 전설 카드입니다. 여러분은 무덤 마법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화 무덤이 나오면 클래시로얄이 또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사실 무덤 유저 입장에서도 좀 무서운데? 이 무덤의 역사를 보고 오니까 이 무덤을 당하는 입장에서는 좀 공포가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무덤덱이 나올지 지켜보겠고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구독 부탁드릴게요.